팔꿈치가 아프다고 병원에 오셔서 테니스 엘보를 진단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럴 때면 테니스 엘보면 테니스 치는 사람만 걸리는 거 아닌가요? 저는 하루 종일 일만 하는데요. 병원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테니스를 한 번도 안 쳐본 분들도 당연히 테니스 엘보 올 수 있습니다.
Why?
안녕하세요. 통증싹 유선생 유재혁입니다. 팔꿈치 바깥쪽이 찌릿하고 컵 하나 들기도 손이 달달달달 떨리는데 며칠 쉬고 약 먹으면 나아지겠지 하고 병원 가는 걸 계속 미루신다면 만성 통증으로 계속 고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No.
저도 처음에 테니스 엘보를 잡지 못해서 벌써 4년째 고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테니스 엘보가 무엇인지, 왜 테니스를 안 쳐도 생기는지, 어떤 증상이 꼭 치료를 받아야 하는 증상인지, 치료 방법과 예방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니스 엘보가 무엇인가요? 팔꿈치 바깥쪽 힘줄이 손상이나 염증으로 인해 약해진 상태입니다. 40대 초반 주부 환자 한 분이 팔꿈치 바깥쪽 통증이 심해져서 운전할 때나 문을 열 때, 심지어는 컴퓨터 하면서 마우스나 키보드를 이용할 때도 찌릿하다고 내원하셨는데요. 테니스는 한 번도 안 치셨다고 했지만 초음파 검사에서 팔꿈치 바깥쪽 힘줄에 미세한 파열이 확인됐습니다. 도대체 원인이 뭐냐고 물어보시길래 설거지나 빨래, 무거운 프라이팬을 자주 쓰시고 갓난아이를 계속 안고 있는 게 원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팔꿈치 바깥쪽에는 손목과 손가락을 위로 젖히는 근육이 붙어 있습니다. 이 힘을 자꾸 쓰게 되면 이 부위 힘줄이 반복적으로 당겨지고 미세 손상이 누적되면서 염증과 악화가 생기는데 그게 바로 테니스 엘보입니다. 정식 명칭은 외측 상과염으로 팔을 자주 비트는 동작이나 손목을 젖히는 동작이 반복되거나 무리한 중량을 손목을 이용해서 자주 들게 되면 힘줄의 콜라겐이 손상되고 혈액 공급이 줄어들어서 회복이 늦어집니다. 주로 한창 일하고 열심히 생활하는 30대에서 50대 사이에서 발생할 확률이 높고 테니스 엘보라는 이름과는 맞지 않지만 직업, 취미 활동과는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안 쳐도 생기는 이유가 뭔가요? 손목이나 팔꿈치를 반복적으로 혹은 갑자기 강하게 사용하면 누구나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회사원분들에게 의외로 자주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의 하루를 살펴보게 되면 하루 종일 컴퓨터 마우스와 키보드를 쓰고 헬스장에서는 무거운 덤벨을 들고 집에선 설거지나 빨래를 하게 됩니다. 테니스 엘보는 이름 때문에 테니스만 연관이 있다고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타이핑이나 마우스, 설거지, 헬스장 중량 운동이나 빨래 같은 일상생활이 테니스 엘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일상생활과 함께 골프나 배드민턴, 테니스나 목공, 페인트칠 등 팔꿈치 외측 힘줄 부하를 주는 활동까지 많이 하게 된다면 테니스 엘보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안 돼.
국제 스포츠학 자료에 따르면 테니스 선수보다 사무직, 주부, 취미로 운동을 하는 사람에게서 테니스 엘보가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팔꿈치 바깥쪽 통증이나 물건을 들 때 찌릿한 감각, 뻐근한 통증, 손목에 힘이 떨어지는 증상이 생깁니다. 증상이 정말 심하신 분들은 커피잔을 들 때 팔꿈치 바깥이 찌릿하고 문고리를 돌리거나 악수할 때도 손이 덜덜 떨리기도 합니다. 증상이 처음부터 심한 경우는 드문데요. 처음에는 팔꿈치 바깥쪽에 가벼운 뻐근함과 묵직한 통증이 느껴지는 게 전부입니다. 이때에는 지속적으로 통증이 있기보다는 많이 쓰거나 강한 힘을 줄 때 통증을 느끼게 돼요. 다음 단계가 되면 점점 찌릿하고 발작적인 통증이 나타나게 되고 하루 종일 지속되는 통증으로 발전합니다. 이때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결국 손목과 팔 힘이 약화되고 심하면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양치질, 세수도 힘들게 됩니다. 진단은 어렵지 않은데요. 팔꿈치 외측 부위를 눌렀을 때 압통이 있고 손목을 위로 젖힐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것으로 쉽게 진단이 가능하며, 단순히 염증이 아니라 힘줄의 변성이나 부분적인 파열이 있는 경우 초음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MRI는 만성 통증이나 증상이 매우 심한 경우에만 필요합니다. 테니스 엘보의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대부분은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됩니다. 제 외래로도 수많은 환자분들이 오시는데요. 90% 이상의 환자분들은 약물치료와 체외충격파, 증식치료나 물리치료, 생활습관 교정으로 2, 3개월 내에 호전되었습니다. 급성기에는 손목의 사용을 줄이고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고 얼음찜질과 소염진통제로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증상 자체가 극심하다면 스테로이드 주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증이 줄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체외충격파로 재발을 막아야 합니다. 초기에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로 호전이 없을 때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한두 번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반복적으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게 되면 오히려 힘줄이 약해지면서 테니스 엘보가 쉽게 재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2, 3주간 치료에도 호전이 없을 때는 프롤로 치료나 체외충격파, 콜라겐 치료까지 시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에는 반드시 근육의 이완을 통해서 더 이상 힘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풀어주는 것을 병행해야 합니다. 수술은 정말 최후의 방법으로 6에서 12개월 치료에도 호전이 없을 때만 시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방은 어떻게 하나요? 손목이나 팔꿈치 부하를 줄이고 근육 강화와 스트레칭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테니스 엘보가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팔꿈치를 관리해 주어야 한다는 것과 같은데요. 간단하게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팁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거운 물건은 두 손으로 나누어 들기. 두 번째는 손목을 젖히는 동작을 과도하게 반복하지 않기. 특히 회사원분들은 키보드나 마우스를 쓸 때 손목 보호 패드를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는 일이나 작업, 운동 전후 전완근 스트레칭 해주기. 마지막은 증상이 다 낫고 나면 손목과 전완근의 강화 운동을 서서히 해줘야 합니다. 이 네 가지만 시행하시면 다시는 테니스 엘보로 고통받으실 일은 없을 겁니다. 그 외에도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몇 가지가 있는데요. 골프를 쳐도 생기는지 여쭤보시는 분들. 네, 골프를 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골프 스윙 동작에서 손목이나 팔꿈치의 회전이 많아 충분히 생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찜질은 어떻게 해야 하나인데요. 증상이 발생한 지 1에서 2주, 급성기에는 냉찜질, 그리고 그 이후에는 온찜질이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언제부터 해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요. 통증이 절반 이상 줄어든 시점부터 가벼운 스트레칭을 시작하시고 통증이 거의 없어지는 때가 오면 근력 운동으로 진행하세요. 테니스 엘보는 테니스를 많이 치는 분들만의 질환이 아닙니다. 일상생활을 하시는 생산직이나 사무직, 주부분들을 포함해 손목이나 팔꿈치를 반복적으로 많이 쓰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 누구나 걸릴 수 있습니다. 조기 치료와 생활습관 관리만 잘 이루어진다면 대부분 호전되니까 증상을 처음부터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팔꿈치 아픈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통증싹 유선생 유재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